철학 지식사회 소사이어티 5.0과 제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인더스트리 4.0 시대에 경영실무자에게 경영실무사 전문 양성 과정을 한국경영실무학회에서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구매관리 및 품질관리 혁신 부분의 강의를 맡은 양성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얼굴을 보이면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사진으로 인사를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단 법인의 한국경영기술지도사회 경남지회장, 또 본회 이사로 있는 양성일입니다. 우리 경영실무학회에서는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구매관리 및 품질관리 이 부분에 digital transformation을 넘어 analog and digital paradox를 할 수 있는 구매관리 및 품질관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중에 패러독스라고 하는 부분이 좀 어렵긴 한데 그 부분을 가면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으로는 먼저 가볍게 시작을 하고, 두 번째는 조직체계와 경영 시스템 및 생산 관리에 대해서 알고 난 뒤에 구매 관리와 자재 관리, 현장 혁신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품질 관리와 품질 경영 현장 혁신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구매 관리와 품질 관리. 그것을 알기 위해서 조직 체계도 조금 알아야 되고 경영 시스템도 또 조금 알아야 되면서 생산 관리 안에 구매 관리 또 품질 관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참고로 그냥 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생각하라 그러면 성공할 것이다. 이렇게 나폴레옹 힐이라고 하는 사람이 성공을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동양의 그 노자는 생이지지라 그랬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태어나면서부터 이미 다 알고 있는데 무슨 또 공부를 또 다시 할 필요가 있고 생각할 필요가 뭐 따로 있느냐, 생각하는 것도 이미 타고났다 하는 게 생이지지인데 노자가 그렇게 얘기했고, 공자는 반대로 배워야 된다.
배우지 않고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것 같습니다. 천부적인 재능, 타고난 재능도 필요하지만 또 우리가 배워서 능력도 만들어 가야 되겠고, 그 능력을 마음껏 현장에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실무사가 돼야 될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간단하게 이제 조직 체계와 연도 평가 전략하고 관련해서 한번 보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학문과 꿈 또는 비전만 있으면 우리는 성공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생활과 인생과 생명을 이렇게 거쳐서 보면은 우리 인생관이라고 할 수 있는 세계관과 지식관과 인간관과 가치관, 문화관, 이 다섯 개가 손가락처럼 이렇게 손 안에 딱 잡혀야 주먹이 되듯이 이 다섯 개를 잘 알고 있어야 제대로 된 조직 체계를 이해할 수 있고 제대로 된 학문을 역량 있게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서 지금 우리가 공부하려고 하는 것은 가치관 쪽에 놓여 있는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이지지와 생이지지는 근본적인 철학이 있는 위대한 실무사, 또 탈레스와 노자의 생이지지, 인간의 생득권과 존엄성을 이미 갖고 태어났다고 하는 그런 통섭의 패러독스 통합적인 위대한 경영 실무사들을 만들어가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우리는 2500년 가까이 아리스토텔레스와 순자의 권력의지 또 목적지향적인 철학의 방향성을 가지고 인간의 행복을 목적으로 하는 것보다 인간을 수단시해오는 경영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인간의 생득권과 존엄성, 그걸 담보로 되어 있네요. 담보, 그렇죠. 담보한 경영 실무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철학의 방향을 가볍게 보면은 철학의 방향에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 근본 지향성이 있고 포괄 지향성이 있고 관계 지향성, 목적 지향성, 실행 지향성이 있습니다. 우리 서양 철학에서는 근본 지향성은 탈레스가, 포괄 지향성의 그 철학자를 본다면 소크라테스가, 관계 지향성 쪽에는 플라톤이, 목적 지향성 쪽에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실행 지향성 쪽에는 플로티노스가 이제 서양 철학을 이제 하신 분들이고, 동양 철학에서는 근본지향성이 노자, 포괄지향성이 공자, 관계지향성이 맹자, 목적지향성이 순자, 실행지향성이 한비자의 철학이 되겠습니다. 우리 한국 철학의 방향으로 본다면 근본지향성에는 남명 조식 선생, 포괄지향적인 것은 퇴계 이황 선생, 관계지향성에는 화담 서경덕, 목적지향성에는 율곡 이이를 들 수가 있습니다. 실행지향성에는 그 뒤에 다산 정약용을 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조직 체계와 경영 시스템하고 경영 생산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는 왜 철학을 말씀을 드렸는가 하면 철학 지식 사회이기 때문에 철학이 중요했습니다. 그 전에는 지식 정보 사회에서는 지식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철학 지식 사회로 넘어오면서 지식보다 철학이 더 중요하게 대두되었기 때문에 철학의 기본적인 것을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조직 체계와 경영 시스템, 생산 관리에 대해서 가볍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을 보고 이렇게 하면 제 이력을 한번 더 넣을 필요가 없는데 얼굴을 보지 않고 하기 때문에 제가 얼굴을 보는 것처럼 이력을 한번 더 띄웠습니다. 조직 체계와 연도 평가 전략 이렇게 했을 때 비즈니스 경영에서는 크게 5가지로 나눕니다. 앞자를 따서 인생 재판정. 그러니까 경영을 잘하면 인생 재판에서 천국을 갈 수 있고 잘 못하면 지옥도 갈 수 있다. <laughs> 그런 뜻에서 인생 재판정. 다시 말씀드리면 인사 조직 관리, 생산 기술 연구, 또 재무 회계 관리, 판매 영업 마케팅 관리, 정보 전략 관리가 비즈니스 경영의 5가지 기능이 되겠습니다. 또 시스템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인생의 경영을 우리 한번 5가지로 본다면은 철학과 소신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철학 소신 관리가 있고 학문과 지식, 자기의 전공 분야가 있어야 됩니다. 그걸 학문 지식 관리, 또 교육, 심리, 성격 이런 것을 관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교육, 심리 관리. 또 자기의 꿈, 자기의 목표, 자기의 중장기 계획, 또 자격증 이런 것이 미션 경영 관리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소득 창출을 해야 되고 건강 관리도 해야 되고 취미 활동도 해야 되는 것을 재정 건강 관리, 이렇게 해서 5가지 인생을 경영할 수 있는 그런 5가지 핵심 키워드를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조직 경영에 있어서는 가장 이제 유대인들이 가장 멋지게 경영을 잘 해 나간다고 하는데 거기에는 zero to one이 있습니다. 이 제로가 철학입니다. 앞에 철학을 언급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철학에서 one이에요. 이 one이 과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지식, 인간, 사물 돼 있는 이 가운데 있는 요게 철학의 3요소인데 이 지식이 신에 대한 지식, 종교에 대한 지식, 또 신념에 대한 또는 믿음에 대한 지식, 요 지식이 있어야 되고 인간 부분에 있어서는 철학 또는 과학, 학문 또는 심리, 느낌 또는 생각, 또 이성, 요 부분이 인간의 숫자 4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물하고 관련되어 있는 우리 육체를 봤을 때는 거기에는 이제 실리, 또 실력, 문화, 취미 활동 같은 것이죠. 또 소유, 자본, 이 5가지가 이제 사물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zero to one, 철학에서 과학으로, 철학 과학 시대에서 그 철학 과학 시대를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조직 체계와 경영, 또 자재 관리와 품질 관리는 뭐냐? 그것은 space to zero, 제로에 있죠. Space to zero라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철학이 만들어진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스페이스를 신과 종교, 믿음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신이 없는 시대가 철학이 이제 만들어지는, 노자나 공자가 철학을 만들었고 이 왕이 본래는 신이었어요, 동양에서는. 근데 그 왕이 완전 무결해야 되는데 완전 무결하지 않고 영원 무궁해야 되는데 영원 무궁하지도 않고 중간에 죽기도 하고, 이건 그런 신이 아니다. 그래서 신은 없다. 그래서 이제 철학을 정립한 것이 동양에서는 노자와 이제 공자부터 시작이 되겠습니다. 서양 철학에서는 기본적으로 신이 있는 거예요. 사람을 창조한 신이 있어요. 그래서 탈레스는 모든 지식이나 인간이나 사물 모든 속에 신의 기운이 살아있다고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서양 철학에서는 신이 우리 동양 철학에서 얘기하는 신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거기는 창조주, 그 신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신을 얘기할 때 스페이스를 신이 만들었다는 거죠. 공간을. 그러면 이제 천지를 만든 거죠. 그걸 가지고 철학이 나와져야 제대로 된 서양 철학과 동양 철학 두 개를 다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조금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맛만 보여주고 넘어가겠습니다. 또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영 실무사의 경영 관리 그래 역량으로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게 우리 유신이 있습니다. 왼쪽에 생명 기쁨 중에 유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일신 얘기하는 유대인들이 유일신을 얘기하고 있고, 이제 동양에서는 유심을 얘기해요. 그래서 인생 철학 그 밑에 세 번째 C에 보면 유심이 있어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일체 유심지조라 그랬습니다. 그때 그 유심은 조금 저 오직 유자를 쓰기는 한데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했을 때 그 있을 유자를 써 있는 유심하고는 달리 오직 유자를 씁니다. 오직 유자, 유대인들은 오직 신. 그 다음에 이제 생활에 있는 마르크스나 이렇게 공산주의 이론에서 얘기하는 것은 유물입니다. 돈이 있느냐 없느냐, 또 재산이 있느냐 없느냐 했을 때 유물일 수 있는데, 거기 이제 마르크스는 오직 유자를 써서 오직 물, 사물 또는 돈이 최고다 이렇게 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유대인의 오직 유신이냐, 안 그러면 우리 동양 철학의 오직 유심이냐, 우리 마르크스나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생활에서 얘기하는 오직 돈이 최고다 하는 유물이냐, 이것은 자기 본인이 선택을 해야 되겠는데, 저 이제 강사인 저는 이 세 가지가 다 12가지 차원에서 다 필요하다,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것은 뭐 그냥 참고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조직 체계와 실무, 경영 실무사의 평가 전략이란 차원에서 한번 보면, 우리 사람에게 아까 얘기한 유심이죠. 유심을 크게 5가지로 나누면 인격이라고 하는 것을 유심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마음이 제일 중요하다 인간에게, 이렇게 동양 철학에서 얘기한 거죠. 요걸 얘기를 했을 때는 이제 소질이 있어요. 소질은 한 개의 심리학의 팩트의 한 개를 가지고 천부적인 재능이다 또는 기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두 개를 이렇게 묶어서 기질이라고 얘기를 하고, 세계적인 프로그램 중에서 네 개를 이제 성격, 그 MBTI라고 하는 게 있는데, 거기에 네 가지, 이 외향이면서 뭐 직관이나 안 그러면 감각을 가지고 있고, 또 이제 정서나 안 그러면 생각, 가지고 있는 요걸 이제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또 판단이나 인지 해서 4개 팩터 중에 그 4개를 가지고 성격을 얘기를 합니다. 그럼 성품은 뭔가면 상대방하고 도무지 같지 않는 반대의 입장에 있는 그런 태도를 그 고객을 위해서, 외부 고객을 위해서 또는 내부 고객인 조직의 또 친구들 관계 중에서 상대방 입장에서 내가 행동을 해주는, 그게 그런 사람이 이제 좋은 성품을 가졌다 얘기를 할 수 있고, 인품은 뭔가면 나하고 전혀 다른 생각이나 전혀 다른 그런 정보 수집에 있어서도 이해하려고 하고 그 입장에서 역지사지라고 하는데 그 입장에서 생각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인품이 있는 사람이고, 그게 습관화가 되고 어른이 되어가고 연륜이 쌓여가면 인격 있는 그런 품성을 지닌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그런 인격을 가진 사람들의 방향, 철학의 방향이 있는데 그 철학 방향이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5가지가 있습니다. 실행지향성은 우리 행동하는 거고, 목적지향성은 목적을 가지고 실행을 하는 거고, 관계지향성은 관계를 중요시하면서 이제 꿈을 꾸고 실행하는 부분이고, 포괄지향성은 이론적인 학문적인 지식적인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이제 그 일을 하는, 또 품질 관리를 하고 자재 관리를 하는, 또 구매 관리를 하는 그런 차원이 되겠습니다. 근본지향적인 것은 내가 근본적으로 이 구매 관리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하는 그 근본성을 가지고 철학의 방향성을 잡고 일을 하는 것을 근본 지향성을 가진 경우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문화 수준도 이제 실용 투쟁적인 그런 명령 하는 그런 문화가 있는가 하면 이제 조직의 생존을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안내를 하는 그런 문화 수준이 있습니다. 조직에는 크게 5가지가 있는데, 그 다음에 그 기분을 살려주는 경쟁이나 협력할 수 있는 그런 회의 문화를 가진 그런 조직 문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가를 중요시하는 이제 서로 협력해야 된다고 하는 국가의 중흥을 위해서 우리가 협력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이론을 가지고 이제 그 조직을 이끌어가는 조직 문화 수준이 있습니다. 또 조금 더 수준을 높여서 인류를 어떻게 창조하고 인류를 중흥할 수는 없을까 하는 그런 토론을 가지고 각자의 가진 것을 서로 협력 지성으로 토론해서 이렇게 이끌어가는 그런 조직 문화, 그런 문화 속에서의 구매 관리와 자재 관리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뒤에 가면 이해가 좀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여러 차례 보면 적어도 3번 내지 5번. 본래는 이 교육을 받을 때는 90% 이상 자기가 알고서 그 다음에 강의를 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반대로 한번 배우고 난 다음에 90% 이상 이해가 될 수 있도록 여러 차례 보시는 겁니다. 우리 대학에서 또 대학원에서 A 플러스를 제가 다 받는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 하면 95% 이상 자기가 알고 들어가서 교수님한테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공부를 해서 시험을 칠 때만이 A 플러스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대체적으로 대학을 가서도 일반 고등학교에서처럼 한 50% 또 70%만 알고 가서 공부를 해가지고 시험을 치면 A 플러스를 받기가 매우 힘듭니다. 대학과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나와서 교육을 받을 때는 반드시 90% 이상 또는 욕심을 낸다면 95% 이상 그 내용에 대해서 알고 그 다음에 가서 강의를 들어야 제대로 A 플러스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또 이제 대학원 가서는 더 중요합니다. 박사과정이나 거기는 교수님이 알고 있는 게 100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120% 더 많이 알고 그 분야 이상을 알고 가서 공부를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지금 공부하는 분들이 석사나 박사를 이렇게 딸 정도의 실력이 있는 사람이 있다고 전제를 깔고 철학과 또 조직 체계 이걸 얘기를 조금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 부분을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조금 어려운 부분은 한번 이제 두세 번 이렇게 보면 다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려운 철학, 그 어려운 문화를 20년, 30년 해도 무슨 그 철학이 어떤지, 동양 철학이 어떤지, 서양 철학이 어떤지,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이게 잘 안 잡히는 그런 것을 이렇게 핵심적으로 5개로 딱 나눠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 정도 철학을 전공하지 않고 또 이제 경영학을 전공하지 않은 분들은 그냥 이렇게 5가지로 착 요약해서 알 수 있는 정도면 거의 됩니다. 그래서 경영은 여기 시스템이라고 하는 가운데에 있죠. 네 번째 시스템이라고 하는 그 부분이 인생 재판정. 그래서 인사조직, 정보기술 또는 이제 그 정보기술은 여기 했는데 앞에 생산 기술을 했기 때문에 정보기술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 5가지가 경영의 기능이라고 하는 것. 그 5가지에다 모든 경영 조직의 내용을 전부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미션 전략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건 경영 전략 차원에서 나오는 부분인데 미션 가치가 있고 비전 가치가 있고 공감 가치, 핵심 가치라고도 합니다. 목표 가치, 전략 가치 5개가 있습니다.
또 연도 계획에는 우리가 연도 방침을 세우고 연도 기획을 하고 상세 계획을 세우고 단위 계획을 세우고 실행 계획을 세워서 이렇게 추진해 나가죠. 그것은 PPBS라고 해서 네 번째 예산을 일단 짭니다. 1년 예산. 일반적으로 짜는 거 그것을 PPBS라 그러고 GBB라고 하는 것은 제로 베이스를 이제 GBB 예산이라 그러는데 제로 베이스라 하는 얘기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 그걸 먼저 예산을 편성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것을 편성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BSC나 KPI, 목표관리, MBO 이런 것은 한번 기회 되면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 한 개만 가지고도 6개월 또는 1년을 공부해도 아마 부족할 겁니다. 그런데 그런 게 있다 하고 필요할 때 한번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비즈니스 경영 한번 더 얘기를 하는 게 되는 거죠. 인생 경영은 5가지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생산 관리 두 번째에 거기 들어가서 거기에서도 구매 관리, 자재 관리와 또 품질 관리를 한번 공부해 보겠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제 그 구매 관리하고 자재 관리가 있는데 그것을 한번 이렇게 보면 그걸 묶어서 한 10개로 이렇게 나눠보면 조달 방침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매 외주 관리가 있고 수불 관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매 외주 업체 관리가 있고 재고 관리가 있고 창고 관리도 있고 창고에 얼마나 쌓여 있는지 그게 재고 관리입니다. 그 다음에 그 자재를 표준화해서 자재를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수율 관리가 있습니다. 얼마나 능률적이냐 하는 부분이 수율 관리가 있고 자재를 정보화해야 되는 거죠. 우리 일일이 가서 옛날에는 다 찾아봤는데 이제는 컴퓨터에서 몇 개가 남아있다. 그 관리를 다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대금 결제 관리. 그 자재가 들어오고 나가는 그 대금이 얼마만큼 금액으로 산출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이 대금 관리까지 되겠습니다. 결제 관리까지. 이게 구매 관리 전체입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구체적으로 조금 시간 나는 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품질 관리와 품질 경영이 있습니다. 품질 관리는 퀄리티 컨트롤이라고 그러고 품질 경영은 퀄리티 매니지먼트라고 그러고 assurance라고도 합니다. 품질 보증이라고도 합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는 품질 방침이 있고 검수 방침이 있어요. 이제 자재가 들어오면 그 자재가 품질이 합격 품질이냐 아니냐 그걸 검수 방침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검사 방침이 있습니다. 그걸 실제 이제 그 뭐 엔진 같으면 엔진을 배에다 달았는데 그게 작동을 해봤는데 그게 제대로 작동이 되느냐, 그것을 어떻게 방침을 세워서 할 거냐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품질 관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품질 경영이 있습니다.
이제 품질 보증이 있는데 그 보증을 한 단계 넘어선 것이 품질 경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통계를 내서 통계학을 가지고 이제 품질 관리하는 걸 통계적 품질 관리라고 해서 대기업에서는 통계적 품질 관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불량 선택이 아니라 이제 불량 선택이 되겠네요. 불량이 얼마나 있느냐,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좋지 않은 거, 좋은 거, 불량, 불량. 그 다음에 분임조 활동이 있습니다. 분임조 활동, 이 품질 관리를 잘하기 위한 분임조 활동이 있고, 또 사내 그러니까 표준화를 만들기 위해서 분임조 활동도 하고 표준화는 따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품질 보증 체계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한 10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매 관리와 품질 관리를 잘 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구매 관리나 이제 품질 관리 이 부분에 대해서 관련된 책을 한 10권 정도 이상, 대학에서는 90% 이상 이걸 이해를 하고 강의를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대학원에서는 적어도 120% 이상 이해를 하고 가서 발표를 할 수 있는 그런 정도가 돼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구매관리, 품질관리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들어가야 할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1시간 정도, 또 그 다음 이제 1시간 정도를 이렇게 나눠서 해야 되는데, 요걸 이제 한 3, 30분 정도, 또 자재 관리를 한 30분 정도, 그 다음에 요약하는 부분을 이제 한 30분 정도 이렇게 해서 2시간 이렇게 강의가 되겠습니다. 실제 여러분이 반복해서 볼 수 있도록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 시간 부담은 좀 작은 시간을 여러분에게 제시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시간 구체적인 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